삼성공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주부터 주가가 너무나도 뼈아픈 하락을 겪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지금 주가가 떨어진 다음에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어디까지? 21선까지 올라가서 주가가 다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이런 자리 많은 분들께서 그냥 이거 단순하게 뭐라고 생각하시냐면요, 반등 나오다가 21선 저항받고 떨어졌다, 이거 이제 끝났다, 벌써 지금 지레 짐작으로 그렇게 생각하시고 팔고 나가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미 지난주에도 말씀드렸고 2월 달에도 똑같이 말씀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삼성공조 얘 있잖아요. 이거 작전주라고. 여러분들 그 눈으로 보이시는 그 차트만 가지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단순하게 뭐 반등하다가 저항대 맞고 떨어졌다. 여러분들 우리 2월 달에 나랑 같이 매매하신 분들 기억나시죠? 그 논리대로 한다면은 여러분들 우리 2월 달에 주가 바닥 짚고 올라갈 때도 14,000원대에서 저항 계속 맞았어요. 저항 맞고 떨어져, 저항 맞고 떨어져, 저항 맞고 떨어져. 한 세 번은 떨어졌다 갔어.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 뭔지 아세요? 그래서 14,000원에 팔고 나가는 게 정말 정답입니까? 그래서 14,000원에 팔고 나가신 분들 어떻게 됐어? 잘 판 거야? 바보 됐지. 가만히 들고 있었으면 여러분들 여기서 50% 더 가는데 14,000원에서 들고 있었으면요, 그냥 지금까지 가만히 들고 있어도 수익이야. 지금 떨어져도 16,700원인데. 그러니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야? 차트만 가지고 매매하는 것보다 더 정확한 방법이 있다고요. 여러분들 말씀드렸잖아. 결국에 이 차트 누가 지금 올렸다 내렸다 하고 있어? 작전 세력이. 여러분 삼성공조 이거 작전주입니다. 뭐 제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여러분들께 관점 다시 한번 잡아드리겠습니다. 삼성공조 이거 작전주고요. 이 작전 세력들 우리가 따라가려면 뭐만 하면 됩니까? 작전 세력이 매집하는 자리나 팔고 나가는 자리, 매집하는 자리나 팔고 나가는 자리, 매집하는 자리 팔고 나가는 자리, 노란색 파란색, 노란색 파란색 요것만 따라가면 우리도 뭐 할 수 있어요? 싸게 사서 비싸게 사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 왜 떨어졌어? 바로 그 작전 세력이 지난주에 매도를 했으니까, 2월달처럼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를 던져버렸으니까 그래서 주가 떨어집니다. 다만 이게 주가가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거기서 시세 끝나는 거예요? 아니죠. 우리 여러분들 그래서 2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가서 떨어졌어. 21선까지 지금처럼 똑같이 16,000원까지 내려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다시 20,000원까지 올라왔죠. 왜? 작전 세력이 매집으로 들어왔으니까. 그 지금 자리 여러분들 우리가 다시 수익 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팔고 나간 작전 세력이 바닥 잡으면은 다시 수급 넣어가지고 들어오면은 거기서부터 바닥이 나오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돌아가는 상황 명확히 보셔야 됩니다. 작전 세력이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이야. 여러분들 우리 2월 달에도 겪어보셨잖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여기 매물대 물려 계신 분들 물량 싹 잡아먹고 다시 바닥 잡아서 올릴 거야. 여러분들 지금 이제 와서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잖아. 여러분들 다 똑같은 자리 언제입니까? 우리 3월달 자리랑 똑같아.
떨어진 다음에 딛고 올라갑니다. 떨어진 다음에 딛고 올라갑니다. 지금 하는 얘기 여러분들 제가 언제도 말씀드렸던 내용이야. 지금으로부터 약 3주 전 3월 7일 날에 3월 첫째 주에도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나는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이번에도 결과로 증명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초심 잡으셔야 되니까 지금 자리 다시 한번 수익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3주 전에 올려드린 영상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파란색 화살표가 뭐라고? 바로 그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갔다는 의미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왜 떨어졌어? 이미 2월 달에 지난주에 2월 말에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갔으니까. 그런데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간다고 거기가 시세 끝입니까? 그럼 1월 달에 끝났어야죠. 왜 다시 올라왔습니까? 팔고 나간 작전 세력이 다시 이거 매집봉이잖아. 매집봉, 매집봉, 매집봉. 바닥에서 매집 지도놓고 다시 올린 거예요. 즉 말입니다. 제가 다음 주에 바닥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무슨 의미? 팔고 나간 작전 세력들 지금 이미 여러분들 들어와 있어. 다만 뭐가 안 나왔어? 타점이 명확하게 작전 세력의 수급이 아직 안 들어왔을 뿐이야. 이게 이제 다음 주에 명확하게 들어옵니다. 자, 이 얘기 제가 3월 7일 날에 말씀드렸고 3월 7일 여러분들 금요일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 자리에서 뭐라고? 다음 주에 세력들 들어와가지고 올린다. 정말로 3월 7일 금요일 지나고 나서 그 다음 주 월요일이죠. 3월 10일 날에 급등이 나왔어. 누가? 작전 세력이 들어와가지고. 나 여러분들 지금 자리 똑같이 말씀드릴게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앞으로 다음 주까지 여기 여러분들 봉 4개만 딱 더 보세요. 4거래일만 더 보세요. 4거래일 오늘 수요일 지나갔죠? 내일 목요일, 금요일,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까지 오늘 봉 포함해서 봉 5개만 딱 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안에 어떻게 된다고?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딱 4일만, 4거래일만 다음 주까지만 딱 보면은 이거 다시 바닥 잡고 올라가는 자리야. 나도 똑같이 말씀드린 거야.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진짜로 이번에도 주식 아까 니 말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다시 딛고 제자리 2만원 올라가는지 여러분들께서 눈으로 직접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번에도 결과를 증명하고 저 결국 유튜브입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하겠습니까? 나 혼자 그냥 돈 벌어도 되는데 왜 항상 이렇게 바닥 나오고 어려울 때마다 주가 떨어지는데 영상 자꾸 찍는 이유가 뭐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랑 같이 바닥 잡고 바닥 잡고 그래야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돈 벌어 가시죠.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 유튜브가 잘 됩니다. 그게 유튜브잖아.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지금이라도 이거 반등이라도 찍어 눌렸지만 16,000원이라도 받고 팔아야 되나 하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반대로 얘기하면 뭡니까? 우리 다시 바닥 찍고 올라갔어. 바닥 찍고 올라갔어요. 어디서 팔면 돼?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갈 때. 저는 여러분들 이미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정말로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간다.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 영상도 올려드리지만은 뭐를 먼저 보내드려? 여러분들께 타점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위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4342-6279입니다. 내가 지금 자리 제가 이렇게 방송으로 말씀드려도 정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예 그냥 뭐를 타점을 직접 알려드릴 거니까 직통으로 그냥 여러분들께 쏴드릴게요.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두 글자 적어가지고 위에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만약에 세력이 뭐 매수 타점 나온다, 매도 타점 나온다, 중요한 자리 나오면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 직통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저 혼자서 하기 힘드시면은 나랑 같이 따라가시면 돼. 물론 영상도 올려드릴 겁니다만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우리 전고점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떨어졌다가 이 추세의 하단 한 16,000원까지는 조정받을 각오하셔야 됩니다. 뭘 안 팔고 두고 있을 경우를 말씀드린 거야. 여기서 딛고 다시 한번. 자, 결국 여러분들 이 얘기 제가 언제 드린 거야? 2월 27일이요. 2월 마지막 날이잖아. 요 자리 세력이 팔고 나간 날 어떻게 된다고? 16,000원까지 내려갔다 올라간다고. 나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뭐라고 합니까? 이미 조정 다 받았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다음 주까지 봉 4개만 더 보시면 다시 올라간다 말씀드려요. 아마 올라가는 게 문제가 아니죠. 잘 팔고 나가야지 문제겠죠. 이 팔고 나가는 세력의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구분하기 어려우시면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타점 받아가십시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이런 세력의 타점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상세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이런 세력의 타점 여러분들께 제가 문자로 알려드린다고 했잖아. 어떻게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리고 이런 작전 세력들은 어떻게 작전하는지 왜 지나고 나서 보세요. 왜 귀신같이 얘네들이 들어오는 자리가 바닥이고 왜 얘네가 팔고 나는 자리가 고점일까? 왜 얘네들이 들어오면 주가가 올라가고 왜 얘네가 팔고 나가면 주가가 떨어질까? 얘네들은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에도 한번 관점 잡아드렸는데 뭐를 알고 작전한다 했습니까? 주가가 올라갈 거, 뉴스가 나올 거를 바닥인 거를 알고서 들어오는 거야. 주가가 올라갈 걸 이미 알고 있어. 누군가는요, 이 기업의 내부 정보 당연히 알고 있겠죠. 그 알고 있는 소수의 존재 중 하나가 바로 이 작전 세력들입니다. 지금부터 이런 작전 세력의 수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더 자세하게 짚어드리고 이런 타점 어떻게 알려드리는지도 명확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고 제가 영상 말미에 삼성공조 요약 정리까지 마저 진행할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4342-6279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4342-6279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4342-6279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앞서 짚어드린 것처럼 우리가 삼성공조 지금 자리에서 다시 한번 바닥 잡고 우리 수익 전환하기 위해서는, 특히 지금 위에서 뭐 2만원대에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 다시 수익 마감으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구 따라가는 게 최선입니까? 바로 우리 삼성공조 작년 12월부터 주가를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결국에 이게 지금 누구 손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습니까? 작전 세력들 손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그럼 우리 지금 자리 뭐만 체크하면 됩니까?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들어올 때 같이 사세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매집하셔도 됩니다. 말씀드렸잖아. 이거 지금 여러분들 누가 자꾸 올렸다 내렸다 하고 있어? 작전 세력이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이야. 지금부터 매집하셔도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기간도 딱 정해드렸잖아. 여기서 며칠만 더 보시라고. 다음 주 화요일까지요. 목, 금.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앞으로 4거래일만 딱 더 보시면 그 안에 뭐 나온다고? 타점, 타점, 타점 잡히면서 다시 주가 올라가니까 지금부터 뭐 분할로 매집하시고 나랑 같이 타점에서 잡으시고 어떻게 하실지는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다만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자리 시세 끝났다? 아니죠. 다시 딛고 올라간다는 거야. 이게 오늘 영상 결론입니다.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위에서 손실 보신 분들 들고 계시다가 밑에서 가능하면 추가 매수라도 하셔가지고 다시 수익 전환 하셔야죠. 지금 팔고 나가면은 여러분들 그냥 손절로 마감하는 것밖에 안 돼요. 단순히 뭐 21선을 깼다, 주가가 올라갔다 떨어졌다. 지나온 역사를 보십시오. 우리 뭐 1월 달에는 주가 뭐 계속 올라갔어? 올라갔다 떨어졌어요. 2월 달에는 뭐 계속 올라갔냐고. 올라갔다 떨어졌어. 중요한 거 말입니다. 떨어졌을 때 어떻게 해서 바닥 잡고 다시 올라갔어? 올라갔다 떨어진다고 해서 그대로 그냥 끝나? 22선까지 내려왔다 그대로 그냥 끝나? 지금 설령 22선 이탈했죠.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 12월 달 바닥에서 22선이고 나발이고 다 깨고 올라왔단 말이야. 지금 자리 여러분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애초에 우리 바닥을요, 차트를 깨면서 바닥을 잡았는데 우리 주가 8,000원 할 때는 뭐 차트가 좋아서 올라갔습니까? 아니잖아. 바닥을 애초에 차트 다 깨고 잡았는데 올라가서 차트 분석하는 게 나는 의미가 있냐는 자꾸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애초에 바닥에서 차트를 다 깨고 올라왔는데 올라와서 차트 따지는 게 의미가 있겠어요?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 관점 명확하게 잡으셔야 됩니다. 물론 저 차트 이론 부정하지 않습니다. 다만 문제는 뭐야? 제가 삼성공조가 아니고 삼성전자였으면 이런 말씀 안 하죠. 삼성공조는 작전주니까 작전 세력에 개입해서 얘네들 마음대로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러니 말씀드리는 거야. 차트보다도 우리의 실적보다도 우리의 뉴스 호재보다도 누가 더 중요해요? 뭐가 더 중요합니까? 작전 세력에 팔고 나갔냐, 바닥에서 샀냐, 이게 더 중요하니까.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나는 지금 뭐 사야 되는 자리인지 팔아야 되는 자리인지 지금 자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뭐를 세력들 매수 매도 타점 앞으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알려드린 것처럼 이번에도 똑같이 바닥에서부터 함께 잡아드릴 거니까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시고 타점 제가 문자로 실시간으로 직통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받아가십시오. 나랑 같이 중심 잡고 삼성공조 지난 1월달, 2월달 그리고 3월달 우리 앞으로 다음 주면 4월이잖아요. 4월달에도 바닥 잡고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갑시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다 수익 전환합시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결국 유튜브고요. 나 혼자 이거 샀다 팔았다 한다고 해서 제 유튜브 잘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잘 돼야 제 유튜브가 잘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되기는 바라는 마음에서 타점을 보내들어서라도 챙겨 드릴 테니까 나랑 같이 꼭 중심 잡읍시다. 자, 여기서 더 얘기하면 이제 똑같은 얘기 반복할 것 같으니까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오늘 비록 윗꼬리 찍어 눌리긴 했어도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는 이제 명확히 아실 거야. 하락이 잦아들었다. 여러분들 딱 4거래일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